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이그라이슨과 함께합니다. 이제 진짜 겨울이 코앞까지 왔잖아요. 갑자기 날씨가 확 추워졌는데 이제 옷도 두꺼워지는 만큼 거기에 맞는 가방을 좀 더 소개를 해드려 보고자 그래서 오늘은 조이그라이슨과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가을과 겨울 사이에 입을 법한 룩 다섯 가지와 함께 조이그라이슨의 가방 아홉 가지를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또 엄청난 프로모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러면 긴 말 말고 시작해볼까요?
I beg your pardon, miss. Burn it up like arsonist. I beg your pardon, miss. Want me to burn it up like arsonist? She thinks she bad, she thinks she run around looking flawless. This ain't no game, so in this life you gotta be fearless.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제 one pick인데요. 맨해튼 포켓 숄더백입니다. 사실 누가 봐도 그냥 너무 제 거 아닌가요? 맨해튼 포켓 숄더백은 이제 카고백, 요즘 제일 트렌디한 아이템이죠. 카고 형태의 서로 다른 크기의 포켓이 두 가지가 달려있는 숄더백이에요. 저는 카고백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활용도도 좋고 사실 너무 편리하기도 하고요. 메고 다니기도 편하고 또 멋도 있어서 정말 자주 활용을 하는데 이제 카고백은 트렌디함을 넘어서서 완전 daily basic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더욱 자신 있게 이 제품을 one pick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가죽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광택감을 내고 있고요. 앞에 포켓이 두 개나 있으니까 뭐 휴대폰, 지갑, 우리가 빨리빨리 꺼내서 써야 되는 것들, 립스틱이나 코스메틱 제품들 앞에 넣어서 사용을 하시고 이 안쪽에도 소지품을 진짜 웬만한 건 다 집어넣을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넉넉하고요. 이건 착용을 할 때 쉐입을 너무 이렇게 잡기보다는 살짝 여기 위를 눌러서 또 자연스럽게 좀 처지는 느낌의 이 쉐입을 좀 강조를 해서 착용을 하시면 더 멋스럽게 볼 수 있어요. 또 좋았던 점은 바로 이 숄더 부분에 이 끈이 이렇게 더블로 두 개로 들어가 있는 건데요. 사실 가방은 맸을 때 옆모습도 중요하지만 앞에서 보였을 때 모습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숄더 끈이 두 개가 있으니까 앞모습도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를 다 어깨에 착용해도 되지만 저는 한쪽은 살짝 내려서 흘러내리듯이 자연스럽게 착용을 해도 멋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착용을 자주 하고 다니는데요. 지퍼가 이 사이드 끝부분까지 다 이어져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장점이 뭐냐? 바로 입이 아주 크게 잘 벌어진다는 거죠. 이런 큰 백의 단점 중에 하나는 막 여기서 막 휘저으면서 찾기가 불편하다는 것도 하나 있는데 얘는 입이 이만큼이나 벌어지니까 사실 내용물이 안에 다 보여요. 그래서 물건 찾기도 너무 용이하고 그리고 여기 옆에 끝까지 벌려도 막혀 있어서 물건이 밖으로 쏟아질 걱정은 없고 대신 찾기는 쉽고, 그래서 얘는 사실 활용도 면이나 디자인 면이나 어느 것 하나 부족한 것 없이 완벽한 가방입니다. 이제 가죽 가방, 내 스타일에는 뭐 레더는 별로 어울리지 않는다 했을 때 하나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가방이 있는데요. 바로 이 맨해튼 숄더백의 다른 패브릭 버전인 나일론 소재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베이지 컬러도 지금 제가 입은 옷에 이렇게 잘 어울리죠. 얘는 카고인데 소재도 나일론이다? 그래서 가볍다? 그러면 진짜 완벽한 거 아닌가요? 뭘 묻어도 툭툭 털어내도 괜찮고요. 앞에도 조이그라이슨의 시그니처인 락 장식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도 있고, 바디는 나일론 소재인데 숄더끈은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은 당연히 갖췄답니다. 조이그라이슨의 시그니처인 이 참 장식도 달려 있고요. 여기에는 이 가방의 이름인 맨해튼이 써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바로 맨해튼 포켓 호보백입니다. 이 제품은 hobo의 쉐입으로 나와 있는 가방이고요. 나는 너무 캐주얼하거나 혹은 모양이 막 너무 무너지는 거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 쉐입이 잘 잡혀있는 가방을 좀 더 선호하시는 분들께 더 추천해드리는 가방이에요. 카고의 느낌은 가지고 가면서도 더 각이 져 있어서 좀 더 포멀한 느낌이 살짝 더 가미가 되어 있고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더 추천을 해드리는 가방이고요. 그리고 빈티지한 느낌이 좀 더 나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이 조이그라이슨의 시그니처 락이 걸려있는 품인데 이렇게 눌러서 간편하게 오픈, 클로징을 할 수 있고, 얘는 포켓의 크기가 동일한 게 이렇게 양쪽에 붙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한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더 추천을 해드리고, 또 좋은 점은 스트랩의 길이 조절이 자유롭게 되는 편이에요. 저는 숄더를 선호하는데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착용할 수 있고 크로스로도 또 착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저는 지금 moon white 컬러를 들고 있는데요. 이 moon white 컬러가 되게 고급스러운 컬러로 나왔어요. 약간 크림톤이 섞여 있는, 그리고 살짝 grayish한 느낌이 도는 아이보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겨울에 이렇게 밝은 컬러 가방을 오히려 매주는 것도 예쁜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밝은 톤의 옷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께는 이런 moon white 컬러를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블랙은 크로스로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크로스로 매도 이 hobo의 느낌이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맸을 때 착용감도 되게 편하거든요. 앞으로 매도 약간 안정적으로 몸에 탁 밀착이 돼서 엄청 착용감도 편하다는 거. tote는 너무 싫고 숄더도 불편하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착용하시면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이 백도 마찬가지로 여기 메탈 장식이 되어 있는데 얘는 맨하탄이라고 가방에 네이밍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런 장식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가방의 이제 분위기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는 디테일이고요. 하드웨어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어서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고 조이그라이슨은 가방의 만듦새는 너무 좋으니까요. 사실 한번 사두면 진짜 오래오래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느낌의 가방입니다.
Always wanting more, but not wanting what you have. Once you get it, you just covet more.
Tell me, babe, wanna leave this town? I'm saying, lover, if you wanna go, I'm down.
세 번째 가방은 허드슨 푸퍼 숄더백입니다. 조이그라이슨 웹사이트에서 허드슨 숄더백을 이미 봤어요. leather 버전으로 있었는데 요즘에 또 big bag에 좀 꽂혀 있어서 사이즈도 좀 넉넉하고 맸을 때 또 편할 것 같고 또 되게 자연스럽고 좀 멋스러운 느낌이 나서 저 가방 되게 예쁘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 시즌에 나일론 소재로 나온 거예요. 컬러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오크 컬러랑 cabbage white까지 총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재 자체가 이미 나일론이니까 사실 활용도나 편리성 면에서는 사실 말할 것도 없고 이게 어깨 부분에 그리고 이 앞에 이 T-string 부분이 또 천연 leather 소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도 더해져 있고 또 quality도 좋다는 점. 네, 나일론 백이지만 이런 하드웨어나 leather 부분에 좀 신경을 써서 또 편리하고 가볍지만 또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진 가방입니다. 또 캐주얼하게 편하게 들 수도 있고요. 요즘 약간 이런 자연스러운 big bag 되게 유행이잖아요. 이게 잠금 장치가 조금 독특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한 요렇게 열면 이 고리를 떼어낼 수 있고 이렇게 잠그지 않고도 얘는 그냥 닫아놓고 이렇게 편하게 툭 내려놓고 다녀도 괜찮고요. 안에다가 딱 넣어서 잠그면 또 잠금이 되는 형식입니다. 앞에 이게 T-string이 되어 있어서 빠질 염려는 없고 그리고 cabbage white 컬러까지 같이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화이트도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creamy한 컬러가 가미가 된 화이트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런 fabric 가방이 정말 편하고 가볍고 활용도도 좋고 진짜 좋지만 단점은 해질 염려가 있다는 건데요. shoulder에 leather가 덧대어져 있어서 잘 해지지 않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입은 옷에도 브라운도 잘 어울리고 이런 cabbage white 컬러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겨울에는 좀 대부분 옷들의 톤이 좀 다 다운이 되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가방 컬러는 살짝 밝게 연출을 해줘도 좀 포인트도 되면서 너무 묻히지 않는 룩 연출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는 엄청 편안한 룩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매번 매 순간 멋있게 꾸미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겨울에도 좀 편안한 룩을 입을 때 저는 이렇게 니트 집업 하나에 와이드 팬츠, 가방까지 좀 편안한 거 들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허드슨 푸퍼 숄더백으로 저는 골라봤습니다. 여기서 더 추워지면 위에 패딩만 입으면 완성일 것 같아요.
Say it, say it. Wanna go, wanna go.
다음으로 소개할 가방은 바로 노호 호보 숄더백입니다.
My mama said I can't take a joke, but what the fuck is there to joke about?
리얼 스웨이드 같은 고급스러운 질감의 에코 스웨이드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가방이고요. 바디랑 핸들이 일체형이어서 좀 깔끔하고 귀여운 느낌도 나면서 빈티지한 느낌까지 나는 가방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잠금 장식이 총 두 가지로 되어 있네요. 버튼 잠금 장식이 있고 여기 안에 지퍼까지 두 가지로 잠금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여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밑에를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누르면 위로 올라오고요. 그래서 얘를 굳이 이렇게 다 잠그지 않아도 어차피 지퍼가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편하게 열어놓고 다녀도 괜찮고요. 혹은 그냥 지퍼를 편하게 열어놓고 얘만 하나 잠가놓고 필요할 때 여기 그냥 툭 눌러서 여는, 이렇게 두 가지로 그냥 편한 대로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가지의 잠금 방식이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양 사이드에 이런 포켓이 있어요. 근데 이런 간단한 포켓 같은 거 가방에 있는 게 되게 좋잖아요. 활용도 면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걸로 보여줘서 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제 숄더백으로 메고 다니다 보면 사실 우리가 지하철 타거나 버스 타거나 할 때 카드 지갑을 진짜 빈번히 빠르게 많이 꺼내잖아요. 그럴 때 여기에다 두고서는 이렇게 쏙쏙 꺼내서 쓰면 되니까 핸드폰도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요. 빠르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노호백에 이름을 담은 참 장식이 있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하나로 또 고급스러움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다는 거. 사이즈는 딱 봤을 때 컴팩트한데요. 얘가 옆 그리고 밑면에도 어느 정도의 그 두께감이 조금 있어서 수납은 아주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오늘 저는 레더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약간 베이지 같이 까져서 trim이 들어가 있어서 카멜 컬러하고도 잘 어울리잖아요. 이렇게 매칭을 한번 해봤어요.
Lay, lay, lay.
She's talking about Mercury is in retrograde. I don't even know what the fuck that means, but check this out.
Back, back, back it up. Retrograde like Mercury. Yeah. Do your little dance in an apple bottom jeans.
마지막으로 소개해볼 가방은 바로 시에라 벌룬 숄더백입니다.
Weekend, yeah, yeah. Uh, ay, Praying to the pussy, give me something to.
좀 풍성하고 퐁신퐁신한 가방인데요. 이 소재도 마찬가지로 나일론이라서 엄청 가볍고 착용했을 때 너무너무 편안한 가방이에요. 되게 트렌디한 shape을 갖고 있어서 고를 수밖에 없었던 포인트였는데요. 이렇게 너무 각을 세우는 것보다 살짝 눌러서 약간 이렇게 처지는 듯한 shape으로 연출을 하시는 게 가장 예쁘고요. 어깨에 맸을 때 딱 hobo로 떨어지는 shape이 어디에나 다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리면서 또 트렌디한 느낌도 나는 예쁜 가방이에요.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하드웨어 부분인데요. 기능은 없지만 아름다운 기능을 하는 심미적으로 하드웨어 quality가 되게 좋아서 이런 게 사실 진짜 가방의 전체적인 quality를 좌우한단 말이에요. 하드웨어와 이 fabric과 shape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가방입니다. shoulder로도 매지만 끈을 늘려서 크로스로도 착용이 가능한 가방이에요. 근데 이걸 크로스로 착용하면 진짜 훨씬 더 편안하겠죠? 이번에도 또 오크 컬러를 골라봤는데 오크 컬러 말고도 cabbage white 컬러까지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어요. Cabbage white는 약간 이렇게 tone down된 outer에 살짝 자연스럽게 포인트 되는 느낌으로 착용을 하실 수 있어요. 허드슨 푸퍼 shoulder bag이랑 같은 소재의 같은 컬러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오크 컬러는 좀 더 따뜻한 deep한 초콜릿 brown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둘 다 활용도도 너무 좋고 shoulder도 되고 크로스도 된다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크로스로 매면 이런 느낌? 크로스로 맸을 때 딱 몸에 잘 안착되는 형태의 hobo bag이어서 진짜 안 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가방입니다. 소지품을 아무리 넣어도 가방 자체의 무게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너무너무 편안하다는 점. 아무래도 소재 자체가 나일론이다 보니까 계절에 상관없이 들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은데요. 이번에 겨울에 구매를 하지만 내년 여름에도 내년 봄에도 그 다음에 가을에도 너무 질리지 않게 잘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것도 장점이에요. 겨울에는 이런 더플 코트 같은 거 입어주면 딱 또 겨울의 맛이 잘 사니까 이런 long한 코트를 입었을 때 안에는 또 완전 반전으로 좀 편안하게 연출하는 것도 mix match가 재밌으니까요. 안에는 엄청 편한 printing 티셔츠에 이런 조거 팬츠, 약간 벨트백으로 살짝 포인트를 줘봤어요. 여기에 shoulder bag 매주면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겨울룩이 완성이 됩니다.
Like spinning backwards or like I'm just trying to understand it. Like, like that's just why you were being weird. It was, it was the planets or okay, fine.
그리고 또 제가 영상을 가지고 오는데 빈손으로 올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특별한 할인 프로모션을 가지고 왔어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이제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기획전을 진행하신다고 해요. Bella 우영 pick 가방들에 전부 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요. 노호 hobo백 small camel 컬러는 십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요. 거기에 추가로 중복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십구 센티미터 전용 십 퍼센트 할인 코드까지 나가니까요. 다 모아 모아서 할인을 많이 받으셔서 이번 겨울에 예쁜 가방 한번 장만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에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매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